안녕하세요. 봉일천고 수학전문위원 오승혜입니다. 선생님이 여러분들의 첫 번째 중간고사를 위해서 특별한 강의를 준비를 했는데요. 바로 시험에 반드시 나오는 필수 유형 20가지 문항에 대해서 매일매일 한 문제씩 풀어주려고 합니다. 선생님 PPT에 나오는 기출문제들은요, 선생님 오프라인 수업 시간에 handout으로 제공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풀어준 문제들에 대한 유사문항들을 선생님이 워크북으로 만들어서 줄 거예요. 첫 번째 중간고사인 만큼 두렵고 떨릴 텐데 열심히 준비해서 우리가 다들 좋은 성적 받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유형은 다항식의 나눗셈 유형이에요. 보니까 다항식을 다항식으로 나눌 때 문제는 보통 나머지 정리를 쓰거나 혹은 조립제법을 썼었죠. 그런데 보니까 다항식을 다항식으로 나눌 건데 그 다항식이 인수분해가 안 돼. 그런 경우에 몫과 나머지를 둘 다 구하여라 라는 유형의 문제가 2015년도, 2018년도, 2019년도 모두 봉일천고에서 출제가 되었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도 출제될 가능성이 엄청 높겠죠? 자, 그래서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한번 골라를 봤는데요. 거의 유사한 문항이죠. 보시면 3차식을 2차식으로 나누고 있어요. 그런데 그 2차식이 인수분해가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두 가지 방법으로 문제를 풀 수가 있는데요. 거의 유사한 문항이죠. 보시면 3차식을 2차식으로 나누고 있어요. 그런데 그 2차식이 인수분해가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두 가지 방법으로 문제를 풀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그냥 나눠서 푸는 방법이에요. 자, 어떻게 해요? 조립제법도 못 쓰고 우리가 나머지 정리도 못 쓰니까 그냥 4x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2를 뭘로? 여기 나오는 x제곱 더하기 2x 빼기 1로 그냥 나눠버리는 거야. 그러면 몫이 얼마가 됩니까? x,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오고요. 빼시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가 되겠죠? 그러면 이 자리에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오시고, 그러면 1 빼기 빼기니까 3x, 2 빼기 1이니까 더하기 1 이렇게 해서 나누기가 끝나겠네요. 그러면 어떤 것이 3x 더하기 1이 나머지가 되고요. x-1이 몫이 되는 거겠죠. qx. 그러면 두 개 더하시면 답이 4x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 문제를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 수 있어요. 항등식의 성질. 자, 항등식의 성질이란 뭐냐? 자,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플러스 2를 뭘로 나눴어요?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로 나누면 몫이 1차식이 되겠죠? 몫이 1차식이 되는데 심지어 x세제곱의 계수가 1이니까요. 이쪽에 x가 올 테고 뒤에는 모르니까 a. 나머지도 1차식으로 올 텐데 bx 더하기 c.
좌변과 우변은 항상 똑같아야 하기 때문에 계수들이 똑같겠죠. 그래서 내가 요 식을 전개해서 요 식과 계수를 비교해서 푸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전개를 해볼까요? 전개해볼게요. X세제곱 더하기 ax제곱 플러스 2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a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 더하기 bx 더하기 c다. 그러면 x 세제곱 더하기 자 a 더하기 2x 제곱 더하기 자 2a 플러스 b 마이너스 1x 마이너스 a 더하기 c 이렇게 되고 얘가 얼마예요? 얘가 1, 얘가 얼마? 0. 왜? x의 계수가 없잖아요. 요 놈이 2다 라고 해서 a 값이 얼마? A 값이 마이너스 1, b 값이 얼마예요? 3, c 값이 1 요렇게 구할 수 있겠죠. 요렇게 구하셔도 답은 똑같이 몫이 x 빼기 1, 나머지가 3x 더하기 1 요렇게 나옵니다. 우리가 이렇게 첫 번째 문제를 풀어봤는데 요 유형에 대한 문제를 워크북에다가 실어놨으니까요. 꼭 풀어보시고 본인의 것으로 익히도록 합시다. 알겠죠?